President Russell M. Nelson, our beloved
우리 사랑하는 선지자 러셀 M. 넬슨 회장님께서는 흩어진 이스라엘을 모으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하여 세상을 준비시키는 것이 우리의 고유한 책임이라고 깊이 강조하셨습니다.
profoundly emphasized Jesus Christ.
우리의 영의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안전히 본향에 모이기를 바라십니다.
His safely gathered home. Our Heavenly Father's plan for safety
자녀들을 하늘 본향으로 안전히 모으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은 세속적인 성공이나 경제적 지위, 교육, 인종, 성별에 기반을 두지 않습니다.
is not based on worldly success, economic education, Father's plan is based on righteousness, keeping
하나님의 아버지의 계획은 우리가 의롭게 생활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지, 성스러운 의식을 받고 맺은 성약을 준수하는지에 기반을 둡니다.
sacred ordinances, we divinely inspired doctrine, brothers
우리가 모두 형제자매요, 모두 다 하나님께는 동일하다는 하늘로부터 영감받은 교리는 집합이라는 이 위대한 사업의 기초가 됩니다.
all realize this doctrine with those
이 교리는 다양한 경제적 상황에 처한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영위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이들과 그 뜻을 같이 합니다.
economic and God and join.
우리는 그러한 노력에 찬사를 보내며 동참합니다.
Moreover, we desire all children unto Him and receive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가 그분께로 나와 복음을 통해 그분이 마련하신 영원한 축복을 받기 바랍니다.
through His gospel. In the Lord's preface,
교리와 성약에 붙이는 주의 서문에서 주님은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hearken ye afar,
들으라, 너희 먼 곳에 있는 백성들아.
islands of the sea.
들으라, 바다의 섬들 위에 있는 너희여, 함께 귀를 기울이라.
The first verse in the doctrine includes,
저는 교리와 성약 맨 첫 구절에 바다의 섬들 위에 있는 백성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 참 좋습니다.
I've had three specific calls to serve.
지금껏 저에게는 바다의 섬들에 살면서 봉사하라는 구체적인 부름이 세 번 있었습니다.
To the British
처음에는 영국 제도에서 젊은 선교사로 봉사했고, 두 번째는 필리핀 제도에서 새로운 총관리 역원으로 봉사했으며, 그 다음에는 폴리네시아 섬들이 속한 태평양 제도에서 지역 회장으로 봉사했습니다.
Authority in the Philippine Islands, Pacific Islands, which include all areas, gathered believers toward gospel.
이 세 지역 모두에서 믿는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된 복음으로 집합시키는 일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Arrived in the British 1837.
선교사들이 영국 제도에 처음 도착한 것은 1837년이었습니다.
Smith's day.
이때는 모세가 땅의 사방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모으고 북방 땅으로부터 10지파를 인도해내는 열쇠들을 회복했던 커틀랜드 성전이 조셉 스미스에 의해 헌납된 지 1년 만이었습니다.
Moses, keys of the gathering and the tribes from the land. Is legendary.
영국 제도에서 초기에 거둔 성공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Half the members were
1851년 무렵에는 영국 제도에 살면서 침례를 받고 개종한 사람들이 전체 교회 회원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in the British Isles. B. Hinckley,
1961년에 고든 비 힌클리 장로는 필리핀 제도를 방문해 전임 선교 사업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missionary Islands. There's only one Melchizedek priesthood holder.
그 당시에는 필리핀으로서 멜기세덱 신권을 소유한 사람이 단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Amazingly, 800
놀랍게도 현재는 그곳에 85만 명이 넘는 교회 회원이 있습니다.
Philippine Islands.
저는 필리핀 사람들을 존경합니다.
I admire Philippine people.
They have a deep love.
그들은 구주에 대한 깊고 변치 않는 사랑을 지니고 있습니다.
Perhaps less well known is the effort
폴리네시아 제도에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선교 사업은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it when Addison arrived now
그곳에서의 선교 사업은 1844년 에디슨 프렛이 현재 프랑스령 폴리네시아로 불리는 지역에 파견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Polynesians already believed Jesus Christ as their Savior.
다수의 폴리네시아인들은 이미 영원한 가족에 대해 믿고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Today, Polynesian members
오늘날 폴리네시아 제도에 사는 폴리네시아인들의 약 25%가 교회 회원입니다.
distant
저는 멀리 타이티 섬에서 7대째 교회 회원인 17살 소녀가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was a seventh her ancestors had been in 1842,
그 소녀는 초기 교회 회원들이 솔트레이크 밸리에 당도하기 2년 전인 1845년 개종한 그녀의 조상들에게 경의를 표했습니다.
2 years before church members arrived in the Salt Lake Valley. Example is a part of a much larger
앞서 든 사례들은 훨씬 더 큰 그림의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continuously emphasized gathering as challenge and work.
넬슨 회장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집합은 오늘날 지상에서 가장 위대한 도전이자 가장 위대한 대업이며 가장 위대한 사업입니다.
Until the restoration of the Christ, including
몰몬경이 세상에 나오고 선지자 조셉 스미스에게 계시와 신권 열쇠가 주어지는 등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이스라엘의 집합에 대한 이해가 단편적이고 제한적이었습니다.
the revelation to the prophet, understanding of Israel was fragmentary. The distinctive name Israel
이스라엘이라는 독특한 이름은 야곱에게 부여된 호칭이었습니다.
upon Jacob represent the posterity of Abraham
그 이름은 이삭과 야곱을 통해 내려오는 아브라함의 후손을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to
조상 아브라함에게 처음 주어진 약속과 성약은 아브라함서 2장 9절에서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2, which reads, and I will make of thee a great nation, and I will bless all.
일부를 읽겠습니다. 또 내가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겠고 또 내가 내 이름을 통하여 모든 나라에게 복을 주리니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마다 내 이름으로 불리울 것이요 네 자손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 그들은 일어나 너를 그들의 조상으로 찬양하리라.
For as many as receive shall be called and shall be shall rise up and bless thee as the in the premortal existence,
전세에서 있었던 천국 회의에서 구원의 계획이 논의되고 지지받았습니다. 이 계획에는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이전에 제정되었으며 집합에 그 기반을 두고 있는 신권의 특정한 법과 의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including the foundation upon the gathering. It also overriding
또한 모든 것에 우선하는 선택 의지의 원리가 포함되었습니다.
after several centuries, powerful people,
사울과 다윗, 솔로몬의 통치 기간을 포함하여 수세기 동안 강대국이었던 이스라엘은 마침내 분열되었습니다.
Saul, Israel, the tribe of Judah and part of the tribe of Benjamin of Judah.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일부는 유다 왕국이 되었고 10지파로 알려진 나머지 족속은 이스라엘 왕국을 이뤘습니다.
The remainder tribe became the kingdom of Israel.
왕국이 나뉘고 200년이 흐른 뒤인 주전 721년에 이스라엘의 첫 번째 분산이 있었습니다.
After 200 existence, the gathering of Israel occurred in 721 BC, when the trend carried away by the Assyrians.
당시에 이스라엘 10지파는 앗수르 왕에 의해 포로로 끌려갔으며 후에 그들은 북방의 나라로 흩어졌습니다.
They went to the north. In 600 BC,
몰몬경이 시작되는 주전 600년에 조상 리하이는 한 무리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미 대륙으로 향했습니다.
Lehi led a colony of America. I understood the scattering Israel part.
리하이는 자신이 이스라엘 분산의 일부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Nephi as saying that the house of Israel,
니파이는 이스라엘 집이 그 가지가 꺾여 온 지면에 흩어질 감람나무에 비유될 것이라는 아버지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olive branches should be scattered upon all the face of the earth.
In the so-called New World,
이른바 신세계에서 몰몬경에 나오는 니파인과 레이맨인의 역사는 대략 주후 400년경에 막을 내렸습니다.
The history of the Nephites ends in approximately descendants of Father Lehi spread.
조상 리하이의 후손들은 오늘날 미 대륙 전체에 퍼져 있습니다.
This is clearly described by
몰몬은 제3니파의 5장 20절에서 이 일을 명확하게 설명했습니다.
20. I am Mormon, descendant of I have reason to bless my God
나는 몰몬이요 리하이의 순수한 후손이라. 내게는 나의 하나님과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할 이유가 있나니 그는 우리의 조상들을 예루살렘 땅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fathers out of the high point in history,
분명히 이스라엘 연대기의 절정은 우리 주님이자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가르침, 성역과 사명입니다.
message the Savior, Jesus Christ. After the Savior's death,
영원을 결정짓는 구주의 죽음과 부활 이후에 잘 알려진 유다의 두 번째 분산이 있었습니다.
a second occurred between 70 AD and when due to persecution
주 70년부터 135년까지 유대인들은 로마의 억압과 박해로 당시 세상의 전역으로 흩어졌습니다.
throughout the world. President Nelson has taught the Book of Mormon came forth as a sign
넬슨 회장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주님께서 성약의 자녀들을 모으기 시작하셨다는 표적으로 몰몬경이 나왔습니다.
of the covenant. Thus, the Book of Mormon, translated by
따라서 선지자 조셉 스미스가 하나님의 권능과 은사로 번역한 몰몬경은 리하이의 후손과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로 입양될 이방인들을 위해 쓰인 것입니다.
Lehi, into the tribes of Israel. The heading to First Nephi are Israel will be scattered
니파이전서 22장 머릿말에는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온 지면에 흩어질 것임.
the earth. The Gentiles nourished
이방인들이 마지막 날에 복음으로 이스라엘을 보살피며 양육할 것임.
days. The Book of Mormon title page
몰몬경 표제지에는 몰몬경의 한 가지 목적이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확신시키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is of the with the restoration of Mormon,
회복과 몰몬경으로 이스라엘의 집합이라는 개념이 더 확대되었습니다.
Israel expanded. Those who accept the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혈통과 관계없이 모두 집합할 이스라엘의 일부가 됩니다.
regardless of lineage, become part of gathered Israel. With that gathering and the numerous temples,
그러한 집합과 더불어 수많은 성전이 건립되고 발표되면서 우리는 아버지의 계획에 따라 휘장 양편에서 이스라엘을 모으는 전례 없는 특별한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we are in a together as never before under the Father. President Spencer W. Kimball, speaking of the World Gathering of Israel,
스펜서 W. 킴볼 회장은 문자 그대로 이스라엘의 집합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consists
이스라엘의 집합은 참된 교회에 속하고 참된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얻는 것으로 이루어진다.
to enlighten any person, therefore, who has accepted the restoration
그러므로 회복된 복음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언어로 그리고 자신이 살고 있는 나라에서 성도들과 더불어 주님을 경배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스라엘의 집합에 관한 법률을 따름으로써 이 마지막 날에 사는 성도들에게 약속된 모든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상속자가 됩니다.
now seeks the Lord in his own tongue, the saints in the apply the gathering of Israel and is heir all the blessings promised the saints in these last The gathering of Israel now involves conversion.
오늘날 이스라엘의 집합은 개종을 수반합니다.
As viewed through a clear lens, members of the Church
또렷한 시각으로 바라보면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회원들은 사랑하고 나누고 권유하며 이스라엘의 집합을 돕고 주님 성약의 충만한 축복을 받을 위대한 특권을 지녔습니다.
have the great of loving, sharing, gathering Israel to receive the fullness of the Lord's covenant blessings. This includes Africans and Europeans, South and North Americans, Asians, Australians, and those upon the
여기에는 아프리카인과 유럽인, 남미인과 북미인, 아시아인, 호주인, 그리고 바다의 섬들 위에 사는 사람 모든 사람이 포함됩니다.
the voice is.
주의 음성은 모든 사람에게 미치기 때문입니다.
This gathering shall continue until the right congregation
이러한 집합은 세상의 모든 나라에서 의인들이 성도들 가운데 모이는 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of the world. No one addressed the gathering directly.
지금까지 집합에 관하여 넬슨 회장님보다 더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분은 없었습니다.
Russell M. Nelson. Time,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anyone side of the veil, a step toward making receiving their baptism
휘장 양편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성약을 맺고 필수적인 침례와 성전 의식들을 받도록 돕는 일이라면 여러분이 언제 누구를 위해 무엇을 하든 여러분은 이스라엘의 집합을 돕는 것입니다.
Israel. It is as simple as that.
그것은 그처럼 단순합니다.
Where is the church?
오늘날 교회는 얼마나 성장했을까요?
62 years in a mission.
제가 1960년에 선교 사업을 시작한 이래로 62년이 지나는 동안 선지자로부터 부름을 받아 봉사하는 전임 선교사의 수는
Full-time missionaries has increased from 7,683 to 62,500.
7,683명에서 62,544명으로 증가했습니다.
The number of missions has increased from 58 to 11.
58개였던 선교부 수는 411개로 늘어났으며 약 170만 명이었던 회원 수는 약 1,700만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The number of members has increased from approximately 700,000 17 million. The COVID-19 pandemic temporarily impacted.
코로나19 대유행은 우리가 복음을 나눌 기회에 일시적으로 영향을 주었습니다.
It also provided
또한 새로운 기술을 활용하는 경험을 제공했으며 이를 통해 집합은 더욱 촉진될 것입니다.
which will enhance the gathering. We are grateful that members of are now
우리는 회원과 선교사들이 흩어진 이스라엘을 모으려는 노력을 더 많이 기울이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growth continues everywhere
모든 곳에서 성장이 지속되고 있으며 남미와 아프리카 지역은 성장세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in Africa. We also that so many across the world
또한 세계 곳곳에서 더 많은 분이 선교사로 봉사하라는 넬슨 회장님의 강력한 권고에 응답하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President increased missionary service. Nevertheless, commitment to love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나누고 권유한다는 우리의 결심은 더욱더 확장될 수 있습니다.
expanding. An essential part of this missionary
선교사업에 관한 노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회원 개개인이 어디에 살고 있든지 등대의 불빛과 같은 모범이 되는 것입니다.
members examples cannot be in camouflage.
우리는 우리를 감추고 살 수 없습니다.
Christ-like example righteousness,
예수 그리스도처럼 친절과 의로움, 행복과 진실한 사랑의 모범을 모든 사람에게 보임으로써 우리는 그들을 인도하는 등대가 되어줄 뿐 아니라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된 복음의 구원과 승영의식에서 안전한 피난처를 찾을 수 있음을 이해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and sincere create not only them, part ordinances of salvation of the restored gospel of Jesus Christ. Please understand remarkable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눌 때 놀라운 축복이 있음을 부디 기억하십시오.
Christ. The scriptures speak
경전에는 기쁨과 평안, 죄 사함, 유혹으로부터의 보호, 하나님에게서 오는 지탱하는 힘에 관해 언급되어 있습니다.
forgiveness of sins, protection sustaining. Looking beyond this,
이 필멸의 삶 너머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죽은 자의 영들의 큰 세계에서 어둠 속에 있고 죄의 속박 아래 있는 자들과 복음을 나눌 준비를 하게 될 것입니다.
we prepare darkness bondage in the great. My specific prayer today is for every child, young man, woman, form, society,
저는 오늘 특별히 모든 어린이와 청남, 청녀, 가족이 또한 정원회와 반, 상호부조회가 주님과 우리 사랑하는 선지자가 발표하신 이스라엘의 집합을 도우라는 강력한 권고를 개별적으로 또한 함께 얼마나 잘 따르고 있는지 되돌아보기를 기도드립니다.
how we individually help gather that and our prophet. We respect agency.
우리는 선택 의지를 존중합니다.
In the world, many
이 세속적인 세상에서 이스라엘을 집합하자는 권유에 응답하거나 동참하지 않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동참하는 사람도 많을 것이며 주님은 그분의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이 부지런히 노력하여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오도록 돕는 등대와 같은 모범이 되어주기를 기대하십니다.
and have to urge to be a will help us. This allows our brothers and across the
이렇게 함으로써 지상 곳곳의 우리 형제자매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된 복음이 가져다주는 하늘의 축복과 의식에 참여하고 안전히 본향에 모이게 될 것입니다.
Christ gathered home. I bear my sure and apostolic witness Christ.
저는 사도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우리를 위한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이 실제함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확실히 간증드립니다. 아멘.